양식하는 잡으셨는데.
네네. 아, 양식하면 좀 어색해요. 어색해. 아, 양식하면 좀 어색해요. 어색해.
중식도처럼 쓰세요.
원래 저거 한 방에 때려 잡아야 되는 마늘 아닙니까?
원래.
아, 저걸 다듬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원래 이렇게 밀면서 하거나 해야 되는데.
네네, 저 마늘 한 방에 때려 잡으면 저런 시간이 걸리는 거죠.
배추를.
네네. 아, 지금 배추를 건져내고.
도저히 저 조합이 상상이 안 돼요, 지금.
방금 올리브오일 썼습니다.
뭐, 올리브오일. 올리브오일.
파기름
파기름. 아, 기름 내는 거예요?
파기름.
까르보나라에 파기름이 들어간다고요?
제가 일반적으로 하면 좀 그렇잖아. 그러니까 뭐가 좀 틀려도 틀려야지.
아, 그 파기름은 중식이잖아요.
서서히 중식화 중식화 되나요?
아, 그냥 평범하게 하면 무슨.
까르보나라.
와, 저기다가 와, 파기름 냄새다가 우유를. 아, 저거 본 적이 없어요.
나중에 맛이 중요한 거 아니야?
아, 왜 화를 내세요?
자, 지난번에 이어서 또 한번 화를 내십니다.
생크림, 생크림.
네, 생크림. 그냥 지켜봐 주시고요.
배추가 들어갔어요.
배추 들어갑니다. 아,
여기서 봤을 때는 배추 전인데.
네네, 진짜. 아, 배추 전을 만드는 부침개 느낌이에요.
아니, 지금 이 단계가 전혀 말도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저기 루만 들어가면 바로 그라탕이거든요. 네, 양식 접근이긴 해요. 네.
아, 근데 왜 느낌은 이연복 셰프님은 계속 그냥 중식을 하는 느낌이고 쌤김 셰프는 계속 그냥 양식을 하는 느낌이에요. 쌤김 셰프가 지금 채소를 다 지금 정리해놨잖아요. 저기 다 물만 부으면 육수거든요.
안 하려고.
안 하려고.
이제 이 식용유예요, 지금.
올리브오일.
틀려요, 틀려.
약간 뭐야, 그냥 약불에다. 네네네. 아, 불이 저 정도라면.
불이 안 올라와, 지금.
약하지? 이게 중식하기엔 약해.
서로 흔들리면서.
약할 거야. 나는 알고 있었어.
아니, 옆에 까르보나라는 어때요, 쌤킴? 봐주세요.
우유 넣고.
크림이.
일단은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쌤킴 스타일은 아닙니다. 쌤킴이 만든 방식은 아니에요.
1년 지나니까 야, 재밌다, 이거.
네. 야, 완전히 다른 스타일.
거의 뭐 찌는데요, 뭐. 어, 육수낸다, 육수낸다!
뭐야, 육수야, 뭐야? 아니. 채소 육수인데, 여기도 이탈리아. 일식화돼서 나와도 뭐 상관없습니다.
아까 전에 그 표고 물을 넣었어요.
표고물을 넣은 거예요. 네.
전분 먼저 개고 튀김부터 만들고 그다음에 소스를 만들고.
계란 흰자로 반죽해 이게 바삭할 텐데.
이제 이연복 셰프님의 황금 비율이 있잖아요.
네.
전분 3에 그 밀가루 7.
저는 1대1대1 넣습니다, 지금.
그 1대1대1.
일식 덴푸라 농도인데.
덴푸라 일식 튀김.
예, 중식 농도는 저거보다 훨씬 더 되직한데.
걸쭉해야 되는 거죠?
되직 엄청 된 물전분에다가.
아니, 맛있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뭉치분이?
네네네. 아, 뭐, 아, 쌤표니까.
그리고 자, 드디어 5분 남았습니다.
아, 5분 남았습니까? 괴롭히러 한번 나가볼까요?
지금 가뜩이나 두 분 당황하고 있는데.
제가 좀 완주를 내주고 있습니다.
김성주 나간다! 김성주 나간다!
아, 정말. 아, 이거 장면을 바꿔가지고 말이죠.
까르보나라 크림 소스 맛도 안 보죠?
야, 참 웃기지도 않습니다, 지금. 이거 그냥 전이잖아, 전. 예? 야, 이게 비율이 어떻게 들어갔는지 제가 한번.
자, 까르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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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맛입니까? 까르보나라, 그 맛입니까?
그 맛이요? 그 맛이요?
야!
그 맛이요? 우와. 아, 배추만 있을 뿐이고, 저 국물 맛은 그 맛인데? 오. 역시. 야, 웬일입니까? 자, 이쪽에 한번 볼까요, 이거? 제 거 지난주에 막 쓰다 그랬죠?
네네.
네네네. 자, 국물 맛.
자, 탕수육 소스가 중요하거든요. 그 맛 어떻습니까? 그 맛 어떻습니까?
탕수육 맛입니다! 야, 걸쭉하기만 하면 돼. 걸쭉하기만 하면 돼. 우와, 선생님. 역시. 야, 이 사람들이, 야, 어설퍼 보입니다만은, 정말 제대로, 맛은 제대로 내고 있어요, 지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어머, 대단하다, 대단하다. 자, 3분 20여 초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면을 건져내고 있는 이연복 셰프. 느낌으로 이렇게 좀, 예. 우와. 자, 이제 이거를,
맛있겠다.
베이컨을 넣습니다. 그렇죠. 베이컨 들어가줘야죠.
연보 셰프님 이탈리안 식당 내시나요?
전분 넣는다, 전분 넣는다.
전분, 걸쭉하게.
걸쭉하게, 걸쭉하게.
자, 이 농도가 중요한데요. 쌤킴 농도가 중요한데요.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조금 묽어 보이는데.
제 스타일이기 때문에.
아, 그래요?
탕수육이 너무 묽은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러게요. 자, 남은 시간 이제 1분가량 남아있습니다. 1분입니다. 1분 남았습니다. 자, 이제 그릇에 소스를 옮기고 있는 샘킴입니다. 자, 오늘은 샘킴이 좀 빠릅니다. 자, 이연복 셰프도 그릇에 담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제 마지막 누가 먼저 종을 치느냐입니다.
네네네. 자, 샘킴이 튀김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 나
자, 이연복 셰프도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 남은 시간 20여 초. 자, 이연복, 역시 이연복.
자, 샘킴은 오늘도 뒤처집니다. 마지막으로.
찍먹이라고!
네, 야, 자, 10여 초 남았습니다.
진짜. 아, 나 찍먹이야!
네. 오히려 탕수육을 더 여유 있게 만들고 있는 샘킴 끝났습니다. 10초가 남아있는 상황에서. 야, 장르를 바꿔서 대결 오히려 10초가 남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Je ne veux pas travailler, je ne veux pas déjeuner, je veux...
베이컨도 있고 같이. 아, 배추가 큽니다.
맛있나 봐.
아, 근데
맛있나 봐.
아, 희한하다.
까르보나라 맞습니까?
까르보나라는 맞아요.
맞죠, 그렇죠.
까르보나라는 맞아요.
맞는데 시원한 까르보나라.
시원합니까? 까르보나라가 시원합니까?
까르보나라 특유의 느끼한 맛이 있잖아요. 많이 먹다 보면.
전혀 그런 게 없고요.
네.
뭐 시원한 까르보나라 맛.
아, 해장해도 되겠습니까?
진짜 이거는 숙취에 최고인 것 같아요. 진짜로 그 정도로.
그 정도로?
되게 신선한 조합이고. 와, 너무 좋은데요, 이거 진짜.
자, 이번에는 샘표 탕수육입니다.
찍먹파한테 이렇게 부어서 준다는 건 실례거든요.
네네. 그러게요.
아, 제가 그렇게 외쳤는데.
네네. 자, 한번 먹어봅니다. 저 소스 맛이 어떨지.
<laughs> 네.
자, 버섯을 튀겼습니다. 샘표 탕수육.
탕수육입니까?
왜지? 왜?
탕수육이 부드럽지.
탕수육 맞습니까?
분명히 탕수육 맛은 맞고.
네.
맞는데 소스에 이 튀김이 같이 이제 녹아가지고. <laughs> 이렇게 버섯 탕이.
네. 아, 탕 쪽에 더 가깝습니까? 아, 수육도 아니고 그냥 탕?
소스에서.
저봐요. 어떤 탕수육 소스가 저렇게 질질 떨어지는 거야?
물이 뚝뚝 떨어지네.
근데 소스가 진짜 기가 막혀요.
그치?
소스가 처음 먹어보는 소스예요. 왜냐면은 좀 약간 좀 얕은 맛이 나잖아요. 왜 소스가 그냥 새콤달콤? 그런데 뭐 깊은 맛이 나요, 소스에서. 너무 특색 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름을 잘 지었네요. 샘표 탕수육.
그렇죠. 쌤은 이런 식으로 탕수육을 만들 겁니다. 자, 먼저 이연복 셰프의 배추 까르보나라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카르보나라인데.
아, 배추가 들어가면 이런 맛이 나는구나.
시원하지?
시원한 뭇국 국물 육수로 까르보나라를 만들면 딱 이 맛입니다. 네, 시원한 뭇국 육수로.
쌤킴만 드셔보는 게 어떻습니까?
진짜 시원하던데요?
냄새가, 아, 버섯 향이 예술이다.
그래, 이게 탕수육 맛이 난다니까.
탕수육이네.
완전 비건 요리예요.
아, 정말 채식주의자들은 이런 식으로 탕수육을 해서 먹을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소스가 채소 수프 느낌이 나가지고 좀 무거운 고명이 올라간 채소 수프 느낌도 나요.
마치요. 탕수육을요, 신선로에서 먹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
솔직히 저희가 이렇게 물어볼 때마다 조금씩 부담이 되죠, 이제.
많이 돼요.
어제 어머, 두 요리 다 행복한 요리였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야, 장르를 바꿔서 하셨는데도.
아, 명불허전이네요.
네네네. 고민은 김풍 작가가 하게 되어 있습니다.
1번 샘킴, 2번 이연복입니다.
네. 네. 자, 과연 누구의 손을 들어주셨을지 마음의 결정을 하셨으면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눌렀습니까? 눌렀습니다. 자, 눌렀습니다. 눌렀습니다.
드디어.
네네.
한 분은 안 보겠네요.
정리를 합니다.
네.
자, 본인이 한 번도 하지 않았던 장르 요리 이연복의 까르보나라, 샘킴의 탕수육. 과연 김풍은 어느 쪽이었을까요? 결과를 보여주세요. 이연복! 이연복! 이연복 셰프가 이겼습니다. 까르봉나라가 이겼습니다. 까르봉나라. 네.
아, 진짜 복복장가 보네요.
네네네. 아, 이거 뭐 복자 들어가면 거의 다 이겨요.
정말 찍먹이라고 그렇게 외쳤는데 끝까지 그걸 붙더라고요.
네네네. 이연복 셰프가 이제 11승에 성공합니다. 11승. 축하드립니다. 냉장고를 부탁해 또 하나의 빅매치입니다. 아, 1주년을 맞아서 펼치는 스페셜 매치. 그냥 하면 재미가 없죠.
그렇죠.
네. 가져오신 냉장고를 서로 바꿔서 다른 분의 냉장고 재료로 대결을 해야 되는 크로스 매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현석 셰프는 최대한 김풍답게, 그리고 김풍 작가는 최대한 최현석 셰프처럼, 김풍처럼 막 입에 김 넣고 막 이래야 되는데.
노래도 부르고 막.
리리리리리 뭐 이러고 떼야 되는데.
아, 저희.
예. 역시 또 투표는 저희 둘을 포함해서 10분이 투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준 10대 0으로 이겨라.
자, 지금 재료를 서로
아, 저 정도면 triple H죠.
그렇죠.
네, 높은 데 가산점이
예, 아, 미리 묻고 시작합니다. 팔도 걷었어, 팔도 걷었어.
가산점이에요.
네네네. 자세, 뒷짐지고, 뒷짐지고. 좋아요. 냉장고 주인들 간의 대결. 자, 김풍 작가, 어떤 요리 하실 겁니까?
제가 오늘 만든 요리는 고품격 디저트입니다.
아, 고품격 디저트.
아, 디저트로 승부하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어쩌면 저는 늘 저 자신과의 <laughs> 싸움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요리는 플랑이라고 그 달걀, 우유, 설탕만 가지고 만드는 아주 가벼운 푸딩이에요.
아, 맛있겠다.
예.
안경을 혹시 벗을 수 있나요?
벗으면 가산 좀 되나요?
그럼요. 최현석 셰프는 안경 안 낍니다.
네, 그럼 벗고 하겠습니다.
그거 알 없죠? 그거 알 없죠?
알 없죠, 알 없죠.
그거는 저 최현석 셰프가 쓰는 걸로. 예. 네네. 아, 안경도 쓰셔야 됩니다. 지금 뭐. 자.
최풍.
<laughs> 네. 자, 어떤 요리 준비하셨습니까?
제가 오늘 만들 요리는
그냥 이름이 바보 같진 않잖아요.
이제 비슷합니다. 비슷합니다.
똑같아, 똑같아.
빙의.
갓치즈 스마일입니다.
치즈 스마일.
자, 별 답시다.
완벽빙이, 완벽빙이. 야, 저렇게 비슷할 수 없습니다. 예, 팔도 걷어붙이고 안경도 김풍 안경이거든요.
예.
재료 꺼내서 한꺼번에 막 만들면 되는 누구나 맛있게 만들 수 있는
한꺼번에.
네.
그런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유통기한은 다 확인했습니까?
아, 유통기한 다 필요 없습니다. 냉장고 안에 있다. 다 먹을 수 있다는 거죠.
김풍 마인드입니다.
예, 대결이 기대됩니다.
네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극과 극 매치가 드디어 펼쳐집니다. 단 한 번도 같은 요리를 선보이지 않았던 major of major 셰프 최현석과 야매 요리 전문가였지만 이제는 셰프들을 위협하는 존재로 성장한 김풍 작가의 대결. 과연 이 대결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크로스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야, 서로 스타일을 바꿨죠. 자, 김풍, 김풍. 자, 최현석 스타일. 최현석 스타일.
내려야지, 내려야지.
자, 뒤돌아 점프! 뒤돌아 점프! 흘러내려, 흘러내려. 아, 예, 예. 아, 자, 우왕좌, 우왕좌, 우왕좌.
형, 솔직히 김풍이 그렇게까지
완전 바보래, 바보. 예, 예. 스타일은 스타일이지만 맛은 굉장히 우리가 무시할 수 없어요. 아, 예.
일부러 한번.
아, 최대한 어설프게.
예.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김풍, 김풍. 좋아요. 아. 아. 앞치마 잡고 투사처럼, 투사처럼, 투사처럼 김풍. 아, 저 안경이 저는 입 벌리고 원안을 바라보기.
예. 아, 높은 점수 갑니다.
그렇죠. 예. 상대방 스타일대로 가야 되기 때문에. 저렇게 우왕좌, 우왕좌. 좋아요. 네.
저거 얼마나 위에서 뿌리고 싶을까?
네네네.
얼마나 위에서 뿌리고 싶을까?
네네. 그렇죠, 그렇죠.
잘 못 살리죠?
네네네.
최현석 셰프님은 자세히 보니까 그 개그맨 최양락 씨하고 되게
아, 그러네요. 아, 최양락 씨 좀 비슷하네요.
뭐 샘김이 말하거나 말거나.
괜찮아요. 오늘따라 아주 냉정한 표정의 김풍.
지금 설탕을 일단은 졸이고 있습니다.
네네.
이거 넣고 caramelizing을 만들 거거든요. 저는 셰프니까요.
저희 셰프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야, 멋있습니다. 먹어보나요? 눈빛이 아주 날카롭습니다. 자, 일단 요리 대결에서 그래도 저 속도는 역시 최현석 셰프가 빠릅니다.
어쩔 수 없어.
예. 아, 이거 김풍이 불리한데요? 예.
아, 저런 모습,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야, 이거 퍼포먼스 압도적입니다, 지금.
치즈 끝내줘. 알았어. 야, 우리 모자란 현석이 빨리 도와줘야 돼.
아, 이건 김풍 뭐 도와달라고 할 수도 없고. 예. 야, 이거 김풍이 절대적으로 불리한 대결인데. 이거. 아, 손으로. 어설프게, 어설프게. 어설프게. 야, 안 보는 척 하면서도 많이 반대요.
아, 그리고 최현석 셰프님 뭐 되게 덜렁덜렁 대는데 키친이 굉장히 깔끔해요.
네네네. 저건 김풍 스타일 아니거든요. 지저분해야 되는데, 뭐 흘리고 막 이래야 되는데. 아!
왜 나한테 쳐?
네네네. 김풍이 분량은 지금 확보를 못하고 있어요.
아, 하던 거 해야 되는데.
화려한 불쇼 뭐 이런 게 나와야 될 텐데요, 김풍. 김풍 이러다가 거의 15분 동안 안 나오겠는데요.
아, 사실 요리보다는 지금 분량 걱정 때문에 초조할 거거든요.
네네네.
네.
Where do I start? This situation is bad. It seems like everything is going wrong. Ain't nothing
김풍이 퍼포먼스를 버리니까 그냥 바로 일반인인데요.
저 뭐야, 왜 갑자기 김풍 왜 자기 모습으로 와?
야, 왜 자꾸 니꺼 해?
우리 마지막 5분은 자기로 돌아가게 할까요?
네네.
마지막 5분으로 돌아가게 합시다.
안 그러면 김풍 마무리 못해.
5분 남기고서는 본인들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Want to break free. I want to break free.
예. 아, 김풍은 완전 수갑 채우고 하는 것 같아요.
맛이
미치겠어요. 까불고 싶어서.
네, 까불고 싶어서. 예. 아, 네네. 마지막까지 분량을 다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 김풍 한 카드도 못 하네요.
네.
To break free.
자, 이제 갓김치인가요? 갓김치 들어가나요? 이거 뭐. 자, 남은 시간이 이제 5분 20초. 자, 김풍 20초만 찾으면 참으면 돼요. 네, 우왕좌왕, 우왕좌왕 눌립니다.
저게 뭐야?
4, 3, 2, 1.
2, 1. 김풍 자기 모습대로.
자기 모습대로, 자기 모습대로.
김풍 자기 모습대로.
자기 모습대로, 자기 모습대로. 자기 모습대로. 자, 들어갑니다. 아, 역시. 야, 자, 이제 자기 모습대로, 자기 모습대로. 네네네.
자, 김성민 씨도 나가주시고요.
자, 이제 전 나갑니다. 자, 자기 모습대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아, 이제 뭐 노골적으로 도와주죠, 김풍은.
네네네. 자, 이제 박준우 기자 노골적으로 도와주고 있고. 자, 이제 본 모습을 찾은 김풍과 최현석.
어머, 내가.
네네네. 아, 이거 말하고 싶어서 이거. 예, 얼마나 참았을까요? 자, 이제 드디어 귀성을 재면서 김풍. 김풍. 예. 자, 얼마나 참았나요? 네네네. 자,
아, 벌써 방송 분량에서 황금이네요.
네네. 자, 아, 이게 많이 달라지네요. 자, 완전 상황 역전.
오케이, 좋아. 됐어.
자, 김풍은 우왕좌왕. 자, 우왕좌왕. 네, 좋습니다. 자, 본인의 분량도 확보하면서 남은 시간 이제 4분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뭐 맛볼 게 있습니까, 지금?
맛볼 게, 뭐 여기 뭐 소스. 아, 떨어집니다. 뜨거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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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서 흐트러집니다. 아, 정중앙에 이게 중앙으로 가야 되는데.
일부러.
일부러. 예, 뜨거워서 놓칩니다. 최현석 셰프는 이제 본인의 제 모습을 찾았습니다. 자, 아주 정갈하고 냉정한 모습의 최현석. 최현석, 퍼포먼스. 최현석. 자, 최현석 특유의 퍼포먼스.
우리 김성민 씨도 한번 받아봅니다.
이거죠. 자, 네네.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일.
야, 이게.
자, 갓김치 치즈 스마일. 어떻게 스마일 표시가 뜹니까?
갓현석입니다. 갓현석입니다. 야, 이거 뭐. 아! 아! 멋집니다. 두사.
아, 우리 김풍 작가는 뭐 맛볼 거 없습니까?
요거 소스만 살짝만.
자, 어떻습니까? 고품격입니까?
백승볼락 나온다.
고품격입니다. 오, 야, 김풍도 잘했어. 비켜! 네네. 이거 뭐야? 비켜! 네네. 이거 뭐야? 뭐 하는 거야? 비켜! 왜 장난을 치는 거야? 야, 이거 데코레이션. 김풍의 데코.
아, 정말 분노의 제코, 분노의 제코. 아, 김풍은 5분이면 충분합니다. 5분이면 충분합니다. 자, 2분 반 남았습니다. 2분 반. 자, 또 자기 스타일대로 하니까 요리가 제 모습을 찾아갑니다.
퍼포먼스, 퍼포먼스. 이것만 나오면 돼, 이것만 나오면 돼. 퍼포먼스.
아, 흔들리나요, 흔들리나요? 흔들리나요? 아, 전혀 개의치 않고. 네네. 자, 보시면 안 됩니다. 보시면 안 됩니다. 흔들리면 안 돼요. 자, 이제 시간은 2분 남았습니다. 2분 남았습니다.
근데 자기대로 하니까 요리가 나오네 또.
그러니까요. 또 자기 스타일대로 하니까.
마지막
자, 요게 잘 나와야 됩니다. 자, 1분 남겨놓고 요게 잘 나와야 됩니다. 무너지면 안 돼. 무너지면 안 돼. 자, 김풍의 마지막. 자, 일단 최연소 끝났습니다. 최연소 끝났고.
일부러 김풍처럼.
자, 김풍, 김풍, 김풍 나오나요? 자, 나오나, 나오나, 나오나요? 자, 나오나, 나오나, 나오나요? 자, 나오나, 나오나, 나오나. 나왔습니다. 자, 최연소 끝났고. 자, 김풍, 김풍, 김풍. 자유자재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김풍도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크로스 매치가 종료가 됐습니다.
아, 맛있겠다.
안에 뭐가 나오는구나. 오.
나도 좀 먹어. 한 입만 먹어보자. 다음.
김풍이 진짜 미칠 것 같다, 소스.
내가 묘하다.
저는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먹어본 소스 중에 제 입에 가장 맛있어요. 저는 이렇게 맛있는 소스를 먹어본 적이 없어요, 제 입에.
우리 저 1년 통틀어서도?
살면서.
살면서.
평생에 한 번 나올 만한 김풍 요리가 지금 나온 거예요.
이게 우리가 원하는 입안의 모든 식감을 자극시켜주는 그런 뭐 시고 약간 매콤하고 달짝지근하고 모든 맛을 다 갖춰져 있는 맛. 저도 진짜 진짜 맛있게 잘 먹었어요.
왜 스마일하면 한국 사람 이렇게 유럽 가서 아침 식사 먹으라고 그래서 아 베이컨 계란 근데 갑자기 와 김치다.
그래서 지금 한국 사람이야. 어떻게 한국인 사람이야.
그게 이거를 소스만 이렇게 싸가지고 해외여행 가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스마일이 나온 거.
김풍 맛보셨습니까?
할 줄 안 해요.
못해서 안 한 게 아니라니까는.
이번에는 그럼 김풍 작가가 만든 고품격 디저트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먹어봐.
크림 맛있다.
뜨거, 뜨거, 뜨거.
아, 크림 맛있다. 크림, 어떡하니. 와. 제 역작이야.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 진짜. 아, 이거 최현석 셰프만 만들 수 있는 줄 알았더니.
아니, 이게 김풍 작가가 한 거 같지가 않아요. 네. 아, 누가 야매 요리사래?
아, 그러니까.
아까 최현석 셰프님 냉장고 안에 있는 그 장미잼 있잖아요.
그게 진짜 맛있어요.
장미잼이 이 크림 안에다가 예, 그 향이 입안에서 약 퍼지면서 모든 그 디저트를 마무리해주고 있어요, 지금.
야, 이건
먹고 나서 장미향도 계속 돌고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최현석 셰프님 혹시 맛보셨습니까?
사실 15분 안에 할 수 있는 요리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5분 중탕으로 해서 되게 부드럽게 만드는데 역시 저를 빙의를 하니까 그런 디테일로 목적지까지 잘 온 것 같고요.
최현석 셰프님은 다 좋은데 입이 감점이네요.
네.
그러니까 자기 덕이라는 거죠. 예.
아, 아니요. 전 아직까지 승부에 집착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네네.
오늘은 꼭 이기고 싶습니다.
예. 야, 자, 이제 결정의 시간입니다. 아, 우리 나머지 10사람이 예, 투표를 해주셔야 되고요. 고민하시고 1번이 김풍입니다. 2번이 최현석이고요. 냉장고 주인들의 대결. 자, 마음의 결정하시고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와, 나는 이건 진짜 어렵다.
야, 진짜 어렵다.
자, 그럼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주년을 기념한 스페셜 매치 김풍과 최현석, 최현석과 김풍. 자, 이 대결의 승자를 공개합니다. 보시죠. 서로 다른 스타일로 대결을 펼친 1주년 스페셜 매치 마지막 승자를 공개합니다. 최현석! 최현석! 야, 최현석! 역시 최현석! 네네네. 김풍을 꺾고, 야, 참 아슬아슬하게 6대 4였어요. 야, 김풍도 표를 많이 받았어요.
이렇게까지 힘들게 내가 요리해본 적이 없거든요.
네네네.
정말 힘들었는데 정말 기쁩니다.
예. 자, 김풍 작가가 최현석 셰프에게 자, 별 14개째 축하드립니다. 자, 14개째. 아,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려요.
네, 축하드립니다.